근데 안녕, 유담이에요. 근데 이번에는 처음이에요, 게임. 근데 이 게임이 뭐예요?
로블록스? 로블록스죠?
아, 여러분들 잠깐만요. 이가 여기를 눌러서 변신을 하는 게임이에요.
너무 어려운데 아빠는? 유담이가 얘기해. 유담이가 얘기해.
아니야.
어떻게 하라고 다시? 크게 얘기 안 들려.
요거는 아, 여기 들리잖아.
어. 괜찮아.
요거는 유담이가 여기 눌러서 변신을 하는 게임.
아, 아빠가 설명하라고? 알았어요.
여러분들, 유담이가 다시 돌아왔어요. 아니, 근데 이 게임은 대체 뭘까요?
그거는 그 유담이가 그걸 눌러서 변신하는 게임이죠?
한번 눌러보자. 오, 이런 게 나와요. 제가 지금 차례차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, 로봇이다. 와, 진짜 진짜 대박. 아, 뭐야. 아, 뭐임? 로봇 나는 거 싫어해요?
어우, 그 로봇 무슨 로봇이에요? 마징가 제트인가?
모르겠어요. 얼굴은 근데 눈이 진짜 너무 이상하지 않아요, 여러분?
오, 멋있게 생겼는데요?
아니, 딱 때려보고. 헐, 대박. 레이저포스 싫어?
오.
쏘아.
게임만 하느라고 카메라는 잘 안 보는 거 아니에요?
우와, 얘 날개도 있고 막 꼬리도 있어요. 다시 원래 저로 변신했습니다, 여러분. 원래 저예요. 얘 못 보겠는데. 그 다음. 오, 와우, 대박. 이게 뭐예요? 공격 이거 싫어해요? 뚱, 뚱. 뭐 얼음 그냥, 아니, 얼음 고드름을 그냥 밑으로 그냥 던져요. 와, 이 로봇에 비해 얘가 엄청 작다. 쬐끄만 게 그냥. 뚝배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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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배기. 와, 내 체력이 없네? 그러면 다시 저로 변신하고, 이번에는 예, 미니. 와, 진짜 작아. 이거 탁주축구에서도 나왔던 건데. 와, 그냥 싸대기 때릴 정도.
싸대기 왜 때려요?
봐봐요. 그냥 이거 싸대기, 좀 싸대기 같아요. 이거 좀 싸대기 같지 않아요?
그 나무 아니에요?
봐봐요. 이 공격이.
아, 공격이.
여러분들.
아, 공격이 진짜 싸대기 때리는 공격이네.
그러면 이게 다른. 오, 이 타키체코에서 나왔던 애 진짜 멋있다. 진짜 멋있어. 눈도 4개, 팔도 4개.
음,
두둔 얘 봐요. 공격? 오, 공격 내리. 야, 나 땅에 박혔어. 오, 일어나 버려. 얘 쓰러뜨려 볼까요? 아, 얘 자꾸 왜 이렇게 땅에 박혀? 다, 안 되겠다. 땅에 박히는 게 있어. 오, 호랑이 인간. 여러분들, 호랑이.
오,
으아! 으아! 그럼 이번엔, 오, 이거 탁지제고에서 나왔다는데. 오, 뭐 있다. 실제로 보니까. 너 누구냐? 뒤에 뭐요? 두둔.
오, 멋있게 생겼네요. 약간 상어같이 생겼는데?
그럼 공격은? 오, <laughs> 뭐야, 뭐 발사해요. 그럼 이번엔 또, 뭔 똥파리야? 아, 이거 계속, 아니, 이거 영웅 게임인데 왜 이런 악당 같은 애가.
악당같이 생겼어도 영웅인가 보죠.
오, 날개 달렸어. 날개 달려서 나는 것 좀 봐요, 여러분들. 봐봐요.
근데 이거 제목이 뭐예요?
이거 제목은 잘 모르겠어. 뭐예, 뭐지? 얘 공격은 뭐지? 공격 이게 뭐예요? 춤추는 거야?
아, 뭘 쏘는데? 뭐 쏘는 것 같은데? 총, 레이저 같은 거?
그럼 다음. 얘 탁주테코에서 보는지. 근데 좀 다른다. 얘 여러분들 아시죠?
음, 고스트라이더 같이 생겼는데요?
아니에요. 이게 어떤, 이 코인 뭐예요? 다음. 오, 얘는 그 탁주체코에서 엄청 빠른 스피드 빠른 애야.
음,
점프도 가능. 공격 싫어해요? 봐봐요.
뭐 돈.
어, 원투킥 아니 원투킥? 우리 유담이도 원투킥 엄청 잘하잖아요. 한번 보여줄까요, 원투킥?
아, 그런 거 안 해요.
실제로 하는 원투킥. 어? 걔도 아까 원투킥 하던데? 한번 보여줘요, 원투킥.
그럼 이제 볼게. 여러분들 다시 원래의 저로 돌아왔어요.
우리 이거 이제 다 한 건가요?
아, 근데 요게 얘랑 얘랑 얘가 지금 레벨 6 아니면 레벨 5, 레벨 3 잠금 해제거든요. 그래서 이게 다 열리면 다시 제가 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제 다시 원래로 돌아가 볼까요? Let's go! 다시 돌아왔습니다. 그럼 이제 빠브!
<laughs>